황새, 황새 해볼까? 황새? 오랜만에? 오랜만에 황새 갈까? 저 황새 좀 하거든요? 야, 진짜 오랜만. 아, 가보자. 황새가 나고 내가 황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아시겠죠? 빠빠빠빠라빠빠빠 빠빠빠빠라바. 야, 진짜 쉽다, 그죠? 잘하잖아 이 사람. 빠빠 빠빠빠빠라. 아, 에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. 오래, 오래, 오랜만에 해서. <laughs> 뚜뚜뚜.
오케이, thank you.
바로 도전. 미션 감사해요. 바로 갑니다. 백 미터, 백 미터. 또 미션 걸린 촌딩 다르거든? 미션 걸린 촌딩 백 미터 가능함. 빠빠 집중해라. 오천 치즈다. 정신 차려라. 돈지컬 바로 나옴 진짜. 일 트 만에 깨는 거 아님 이거 클라스. 따따라라 따따 따따따따따따따. 간절하게 임하라. 간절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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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새가 됐다고 생각해. 간절하게 간절 간절하게 간절 간절 간절하게 관 관절 아 관절이 아 간절 간절. 아예 관절에 무리 가겠는데 얘 이렇게 계속 걷다가. 아예 집중 집중. 아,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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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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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 잠깐. 아, 집중해 집중해. 겁나 잘하죠 저. 할 수 있을 것 같아 백 미터. 자, 자 치즈 한번 바라보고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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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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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지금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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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오케이. 따, 따, 따. 뒤로 갔다가 중심 유지, 중심 유지. 어, 잠깐만요. Calm down, calm down. 컨트롤 중요하거든요, 이 지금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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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. 아, 그럼 할수록 못해지는 것 같지? 아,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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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 옮기느라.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거 뒤쪽으로 가면 좀 더 편합니다. 뒤쪽으로. 이렇게, 이렇게. 뭔 느낌인지 알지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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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잠깐, 아, 저 앞으로 가면 살짝 힘들어져. 아, 잠깐, 아, 잠깐만. 이 뒤, 뒤, 이렇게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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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집중, 집중해, 집중해. 간절하게 임해라. 간절하게. 간절, 간절, 간절함이 부족하다, 너 지금. 간절, 간절. 가, 간절하게, 간절하게. 집중, 집중, 간절하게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 몇 미터인지 보지 마. 어, 아, 몇 미터인지 보면 어떡하냐. 아, 이거 몇 미터인지 딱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집중력 흐려진다. 빠빠, 빠바바, 빠바바바바, 바바바바바, 따다, 따따, 띠, 또, 따띠, 따띠, 뚜, 띠, 뚜, 짝, 꾸쭈, 와후. 우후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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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미션 걸린 촌딩은 다르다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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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어, 제발, 어, 제발, 어, 제발, 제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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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아, 제발, 어, 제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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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빨라, 잠깐만. 어, 제발, 어, 제발, 어, 제발, 어, 제발, 어, 제발. 아, 마, 아, 이거 마, 마, 마우스 치우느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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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laughs> 야, 저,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열중샷. 나 띠리 띠 띠 띠 짜. 까 좋아요. 우와, 짜. <laughs> 어, 왜 그러냐. 어, 어. 쓰러질 때마다 치즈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치즈! 네, 그렇죠. 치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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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치즈! 벌써 십 분 지났어? 아, 안 되는데? 죽고자 하면 살고, 살고자 하면 죽습니다. 네. 마음을 비우고, 내가 만약에 이 황새였다면, 내가 황새였다면 어떻게 행동했을지를 잘 생각해봐요. 얼마나 슬퍼요, 지금. 여기서 한번 잘못 걸으면 죽는 거야, 그냥. 얘한테 더 이입해. 얘가 돼, 그냥. 채팅 읽지 마, 지금은. 죽으면 읽어, 채팅. 자꾸 곁눈질로 채팅 보려고 하지 마세요. 아, 십오 미터까지는 채팅 보면서 멀티 가능입니다. 저 그렇게 나약한 사람 아니기 때문에. 지금부터는 슬슬 채팅 읽기 힘들어. 여기 집중해. 그냥 녹아들어, 여기에. 채팅 보지 마. 그 어떤 웃긴 채팅이 있더라도 보지 마! 그렇지. 흘깃하지 마. 여기, 여기만 집중. 그렇지. 치즈를 생각해. 치즈를 생각해. 집중. 좋아. 잘하고 있어요. 아, 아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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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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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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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니, 이런 개똥 같은 게임! 개똥 같은 게임! 똥 같은 게임! 아니, 진짜 똥 같은 게임! 개똥 같은 게임! 똥 같은 게임! 아니, 진짜 개 억까 아니야? 아, 진짜 일 미터 더, 와. 진짜 개, 와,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. 응, 이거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응, 이거 누가 봐도 백 미터 가는 거였는데. 아, 진짜로. 와, 개억까다. 와. <laughs> 키키키 개웃겨. 키키키 개웃겨. 왜 이렇게 많이 치나요? 키키키키. 파워 파워 부르면서. 아, 아, 배 아파. 어, 미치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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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근데 진짜 파워 부르면서 하면은 또 괜찮으려나? 한번 불러볼까? 오케이. 부르면서 해보자. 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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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. 나는 나다워, 서 아름다워, 예, 예. 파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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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. 나는 나다워, 서 아름다워, 예, 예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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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어, 약간 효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진짜. 집중, 집중. 아, 아, 십삼 분밖에 안 남았어. 십삼 분밖에 안 남았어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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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<laughs> 많이 남았네. 오케이. 물이, 물이 아직 반이나 있어. 물이 반밖에 안 남았어. 이 생각, 생각의 차이입니다. 아직 십삼 분이나 남았어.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 아, 제발 정신 차려. 어, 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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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기 이겨냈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위기 뒤에 기회가 있다. 어, 진짜 이거 성공 가겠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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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컨트롤, 컨트롤. 어, 어, 제발, 컨트롤, 컨트롤.
까비.
아, 한 두 판은 더 할 수 있나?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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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그죠? 근데 이거 진짜 어렵죠? 따, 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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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똑, 띡, 딱, 딱. 좋아, 좋아. 어, 지금 살짝 느낌 좋거든? 느낌 살짝 있거든? 아, 망했다. 오, 오케이. 살아났다. 침착함을 유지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, 다람쥐. 감사합니다, 다람쥐. 나는 새다. 나는 새다. 세상에서 제일 빠른 새다. 새다. 고마워요, thank you. 고마워요, thank you. Luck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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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ucky. 와, 여러분, 저예요. 이게 바로 접니다. 성공해 버렸잖아. 그냥 백 미터 그냥 백 미터 그냥 껌이네요. 너무 쉽네요. 네. 쫀딩.